시음하고 싶습니다. 독일 품종을 선호하시는 걸로 압니다. 하지만 오스트리아 품종도 굉장히 훌륭하죠. 글록 17, 글록 18. 근접전에 특화된 벽돌 같은 디자인, 야간에도 잘 보이는 tritium sight.
빠른 연사력으로 적을 단번에 압도하죠.
물론 소음기도 장착 가능합니다. 다음엔 어떤 걸 원하시나요?
뭔가 묵직하고 깔끔한 걸로.
AR-15입니다.
개나 소나 쓰는 AR 디자인, scope 따위 필요 없는 iron sight. AR이 주도하는 질서 거역할 수 없죠.
자리를 마무리할 때는 뭐가 좋겠습니까?
뭔가 거하고 과감한 걸로.
그럼 VSS 빈토레즈 어떻습니까?
변태같이 음흉한 소음기 총입니다. 내별 scope 장착으로 멀리서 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달려있는 wood stock은 유사시에 장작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러시아 클래식이죠.
디저트는? 객실로 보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노머스님, 돈은 주고 가셔야죠.
안녕하세요, 노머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총은 이노카츠 M4A1입니다. 그럼 먼저 외형부터 살펴볼까요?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럴 쪽에 각인이 있는데, 각인은 상당히 투박한 게 리얼리티한 느낌이 많이 나네요. 때깔도 약간 진회색으로 도는 게 좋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와서 가름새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름새는 상하 조절을 할 수 있고 재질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각인이 있는데 상당히 투박하네요. 아주 리얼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레일 쪽에는 상부에 보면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죠? 여기 위쪽에 US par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각인까지 신경 쓴 게 이노카츠가 외형적으로 많이 신경 쓴 총이라는 게 딱 보이네요.
그리고 피막 강도도 아주 우수합니다. 웬간한 부딪힘이나 까짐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더스트 커버가 닿는데도 이 부분은 거의 까지지 않고 멀쩡합니다. 상부 쪽에 리시버 보면은 C와 A가 있죠. 이 두 개의 각인도 아주 잘 박혀 있네요. 그립은 Magpul 그립으로 지금 교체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반대쪽에 각인이 타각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이제 몰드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그 모양대로 찍어서 때릴 타죠. 찍어서 만들어낸 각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각인은 이 모양대로 도장대로 찍는 진짜 총기의 타각이 아니라 핀으로 점을 찍어가지고 그려서 만들어내는 타각입니다. 그래도 느낌이 좋은 것 같네요. 각인 하나하나가 전부 리얼합니다. selector는 당연히 잘 작동을 하고요. 단발, 연발, 세이프, 그리고 탄창 멈치, 그리고 노리쇠 멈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각 부위의 파트들이 뭔가 좀 불그스름하면서도 투박한 게 실총의 느낌이 많이 나네요. 위에는 LMT rear sight가 달려있고요. 이거는 따로 달아준 건지 원래 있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스톡을 한번 봐볼까요? 스톡은 그냥 LE stock이 그냥 들어가 있고요. 원래 이노카츠 하면 실물 파츠를 껴서 판매한다고 유명하지만 거의 다 비슷한 걸로 보입니다. 엠포야 워낙에 많이 봤으니까 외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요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11년도 버전의 각인은 W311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정확히 11년도 버전이 맞다는 거죠. 이 작동성이 이전 버전들보다는 볼트랑 그리고 해머 부분에 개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로 이제 탄걸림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개선을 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완전히 제거를 한 것 같지는 않고요. 그거는 사격을 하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 위탁을 맡겨주신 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순정이라고 하고요. 볼트도 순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좀 묵직한 게 파워가스, 그러니까 퍼프디노죠. 퍼프디노로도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할지는 모르겠네요. 바이퍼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쏴보면 알겠죠? 바이퍼와 거의 비슷한 마감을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전체적으로 바이퍼는 굉장히 예리하죠, 느낌이. 레일도 그렇고요. 근데 이노카츠는 살짝 다듬어져 있는 것처럼 약간 라운딩이 살짝씩 가 있습니다. 이런 마감의 차이가 있겠고요. 딱히 다른 점을 설명드릴 수가 없네요. 웨스턴 암즈 기반의 설계이기 때문에 웨스턴 암즈 부품이 거의 한 80% 정도 이상은 호환된다고 합니다. 이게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부품 수급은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격을 위해 야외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일단 사격은 10m 타겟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15m 단발, 연발 집탄을 확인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사거리를 확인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무척 기대가 되는데 때깔만큼이나 성능도 나오는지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사격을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사격을 해보니까 중간중간에 탄이 안 나갈 때가 있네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비비가 씹히는 것 같은데 약간 아쉽습니다. 씹히는 문제가 나올지는 몰랐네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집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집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게 단발이고요. 이게 연발입니다.
단발 나쁘지 않게 잘 박힙니다. 제가 떨린 거 빼고는 거의 한 곳에 잘 박혔기 때문에 단발 집탄은 괜찮다고 보이네요. 하지만 연발은 이제 반동으로 인한 좀 탄착군이 좀 벌어지는 거 빼고도 이제 좀 기하율이 애매해서 살짝 많이 벌어지긴 합니다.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서 지금 제가 바이퍼도 싸웠었죠? 바이퍼보다도 어떻게 보면 리얼리티도 리얼리티지만 작동성은 살짝 좋지가 않네요. 그거는 좀 아쉽습니다. 그럼 마무리하면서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사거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거리를 확인해 볼까요? 지금 세팅이 퍼프디노 세팅이 아니라 그보다 더 센 레드가스나 아니면은 CO2 세팅으로 거의 가야 될 것 같은 hop-up 세팅입니다. 전체적인 작동도 거의 CO2나 레드가스에 맞춰진 세팅 같습니다. 너무 지금 hop-up이 떠가지고 다 풀었는데도 사거리를 확인할 수가 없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0.2g 탄이랑 퍼프디노로는 제대로 된 작동과 사거리를 확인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노카츠 M4를 사격을 해봤습니다. 반동의 질감과 리얼리티는 정말 엄청나게 좋네요. 근데 사격하면서 보셨다시피 작동성에 있어서 조금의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사용하는 가스를 퍼프디노 같은 파워가스 말고 좀 더 상위 가스, 레드가스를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거리도 hop-up을 잘 걸리게 하려면은 지금 너무 심하게 걸리기 때문에 좀 더 소프트한 hop-up으로 교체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거의 고급 기종을 다 만져봤죠? 이노카츠, 그리고 바이퍼, 그리고 마루이의 MWS, 이렇게 세 기종을 만져봤는데 그 GBB에서는 탑급으로 찍는 이 세 기종들이 이 비교를 해보면서 각자의 장단점이 딱 뚜렷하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그 세 회사를 비교해보면서 구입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선택은 구독자분들에게 있으니까 어떤 걸 선택할지는, 그리고 어떤 것에 포커스를 두고 구입할지는 모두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위탁을 맡겨주신 구독자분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지금까지 노멀슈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